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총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에게 건강 주시는 그 순간까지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고 오는 모든 길들을 지키시고 하는 일마다 주께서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행 중인 우리 모든 성도들 가고 오는 모든 길들을 지키시며 특별히 병중에 있는 성도들 그 병상을 찾아가 주시며 주의 능력의 손으로 연약한 부분들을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성령 충만케 하시고 주께서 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찬송가, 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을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며. 우리 찬송가 백구십일 장입니다. 백구십일 장, 예전 찬송가는 사백이십칠 장입니다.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우리 찬송 부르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한 절 읽어드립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입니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성령론 세 번째 시간으로 어, 오늘은 어, 성령론 세 번째 시간으로 성령의 명칭에 대해서 명칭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약성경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이렇게 호소했죠. 여러분, 우리가 참 믿음이 자라려면 하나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방법은 이 성경의 역사가 아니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성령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어떤 분인지를 알 때, 그리고 성령과 우리가 깊이 교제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데, 우리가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알기 위해서 오늘은 이 성령의 그 명칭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명칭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성령님을 가리키는 명칭이 오십 가지, 오십여 가지에 이르는데, 여러분 그 이름을 알면 우리 신앙생활에 이 성령님께서 어떤 유익을 주시는지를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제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가 하늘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다시 말해 같이 함께 지내던 제자들을 떠나가게 될 때에 제자들은 그 말을 들을 때에 참 두려움과 또 근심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말하기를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왜냐하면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은 유익이 무엇인지를 말해 말씀하셨죠. 오늘 이 성령의 명칭 중에 몇 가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 나누겠습니다. 첫째, 성령의 다른 명칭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성령이라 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종종 우리 구약 성경에서는 구약 시대에는 이, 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장소를 성소라 혹은 이 성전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어, 이제 오늘날도 이 오늘날도 이 흔히 교회당을 가리켜 성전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이 구약 시대에서 말하던 성전은 다 사라졌습니다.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당, 우리 예배드리는 장소는 이 교회당 혹은 예배당이라고 부르는 것이 좋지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맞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여러분, 우리의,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육 장 삼 장 십육 절 또 육 장에 보게 되면 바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라고 말하죠. 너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로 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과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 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성령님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달하시는 영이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 한, 이 성령님의 이 바로 이름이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둘째로 이 한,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은 믿음의 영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기록한 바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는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는 고로 또한 말하노라. 여러분, 여기 믿음의 마음 그랬는데 이 마음은 프뉴마라는 말로 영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영이라고 바꿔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 성령님은 바로 또 다른 이름이 바로 믿음의 영이라고 하는 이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얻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 믿음을 가질 수 있냐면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루스드라에 갔을 때 앉은뱅이를 만나게 되는데 바울은 그가 구원 얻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알고 그에게 일어나라 했을 때 그가 일어나서 뛰기도 하고 걷기도 했는데, 여러분 이 구원 얻을 만한 믿음을 누가 주시는가? 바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주십니다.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은 믿음의 영입니다. 세 번째로 성령님의 이름은 또 은혜의 성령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은혜의 원천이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은혜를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모일 때마다 성령님의 은혜를 갈구해야 됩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우리는 은혜를 받을 수도 없고 은혜를 유지할 수도 없, 없습니다. 여러분, 봉사할 때도 내 힘으로 하는 거 다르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는 거 다릅니다. 또 말할 때도 내가 하는 거 다르고 성령의 도우심을 얻어서 하는 거 다릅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그냥 읽는 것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는 것이 다릅니다. 여러분, 찬송을 불러도 내 힘으로, 내 힘으로 하는 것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는 것이 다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은혜의 성령이 되십니다. 성령님이 아니고는 우리는 은혜를 받을 수도 은혜를 유지할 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능력과 사랑과 근신의 영입니다. 바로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성령님은 능력의 영이요 사랑의 영이요 근신의 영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능력의 영이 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있는 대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게 되면 우리에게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은혜로 능력을 받게 되면 마귀와 죄와 싸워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매일 패배하고 소극적이고 초라한 삶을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런 능력의 영 성령님이 함께할 때 우리는 능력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사랑의 영이 되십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성령님은 사랑의 영이기 때문에 성령님을 통해서만 사랑을 깨달을 수 있고, 성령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원수도 사랑할 수 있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갔다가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도 그는 뻔뻔하게 내가 주를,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말했는데, 여러분, 사랑의 영이신 성령님이 충만해야 진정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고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수 있고 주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성령님은 근신의 영입니다. 이는 절제의 영을 말하는데 성령 충만한, 충만할 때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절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근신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에 보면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될 때 우리는 근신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또 다섯 번째로 성령님의 다른 명칭은 생명의 성령이라는 이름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생명의 영이 되십니다. 바로 그래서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라고 말했죠. 여러분, 성령님은 사람의 마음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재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 말씀하셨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물과 성령, 성령님은 우리 안에 생명을 창조하는 역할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없이는 생명을 가질 수 없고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우리가 믿음의 활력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죽은 나무와 산 나무를 비교해보면 나뭇잎이 다르잖아요. 이 죽은 나무에 달려있는 그 나뭇잎은 썩어 들어갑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나무에게 달려있는 이 나뭇잎은 싱싱함을 늘 유지하는 것처럼 여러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의 삶을 살게 됩니다. 또 성령님의 다른 명칭은 진리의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진리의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저술과 해석 그리고 이, 이, 성, 이 성경의 전파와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이제 성경 육십육 권이 이미 다 완성되었다고 믿기 때문에 더 이상 성경은 쓰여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진리의 성령을 따라서 인도함을 받을 때에 우리는 성령의 감동과 기름 부음으로 설교할 때에 이 놀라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게 되고, 특별히 우리가 전도할 때에도 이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성결의 영이라는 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나오는데요. 이 성령님의 다른 명칭은 성결의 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삶, 이 성결한 삶은 바로 이 성결의 영이신 성령님의 역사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노력하면 성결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성결한 삶을 살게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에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곳에 거하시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성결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또 여덟 번째로 보혜사 성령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십사 장 십육 절에 보혜사, 보혜사, 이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이 파라클레토스, 바로 옆에서 부르짖는다. 마치 이 변호사가, 이 변호인이 이 참 피고인을 위해서 변호해 주는 것처럼 어떤 사람의 긴급한 필요에 의해서 옆에 불러 세움을 받은 자라, 그런 뜻인데, 여러분, 우리가 억울한 이 모함을 당해가지고 큰 형벌을 이제 받게 된 난처한 판국에 이를 때에 바로 이 변호사가 우리 옆에 와서 그 사건을 직접 보고 목격한 또 친구가 그것을 증언을 해주고 또 변호사가 도와주고 이렇게 할 때에 질 것 같았던 그 이 소송이 승리로 이제 이루어지는 것처럼, 여러분, 변호사는, 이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 옆에서 우리 어려움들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악한 마귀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들먹이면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송사할 때, 그래서 우리를 어려움에 빠뜨리려 할 때 성령께서 우리 옆에서 우리를 도와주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가 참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무지에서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믿음 생활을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님의 명칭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특별히 성령 충만을 위해서 간구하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 혼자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 인생길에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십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넉넉히 이겨낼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성령 충만을 갈구할 때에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